한국이 220V 32년 걸려 바꿨는데 일본은 못 바꾸는 이유. 1970년대 한국은 전기 부족 문제에 직면했다고 함. 발전소는 부족한데 전기 수요는 계속 늘어나고. 그런데 해결책이 나왔음. 전압을 두 배로 올리면 된다는 거임. 대부분 국가들이 효율 좋은 220V를 쓰는데 한국은 110V를 쓰고 있었다고. 문제는 전봇대부터 변압기, 전선, 콘센트, 가전제품까지 전부 바꿔야 한다는 거였음. 엄청난 비용이 들 텐데 그만한 가치가 있냐는 거지. 알고 보니 전압을 올리면 전력 손실이 줄고 전선 수도 줄여서 장기적으로 훨씬 이득이라는 거임. 그래서 한국 정부는 1973년 220V 승압 사업을 착수했다고 함. 참고로 처음엔 1982년까지 완료하기로 계획했지만 전국 모든 곳에 전력망을 갈아치워야 해서 시간과 비용이 만만치 않았다는 거임. 심지어 가전제품도 전부 220V용으로 바꿔야 했는데 냉장고, 세탁기, 텔레비전 다 새로 사야 했다고. 정부가 보상금은 줬지만 국민들 입장에선 엄청난 불편이었다고. 그렇게 무려 32년이 걸려서 2005년 220V 승압 사업을 드디어 완료했다고 함.
32년 대공사였네.
그때 정부가 결단 잘했음.
지금 110V였으면 불편했을 듯.
그런데 일본 여행을 가게 되면 아직도 100V를 쓰는 것을 확인할 수 있다는데, 일본은 메이지 시대 때 일찍 100V를 도입했는데 이미 인프라가 깊숙이 박혀 있어서 바꾸지 못하게 됐대. 근데 32년 걸려도 해낸 게 대단한 거 아니냐?